지금 내가 이렇게 길거리를 걸어가고 있을 때 사람들이 막 뭘 사라고 막 그래가지고 콩 파는 여자, 깨 파는 여자들이 이렇게 지나가면 아저씨 왜 이렇게 안 가요? 막 그래가지고 거기에 나 같이 일했던 사람이 깜짝 놀래가지고 콩 파는 여자하고 깨 파는 여자 막 싸움이 붙어가지고 깨를 콩을 그냥 땅바닥에 다 엎어버려가지고 그렇게 내가 또 그 사람들 싸움 말리느라고 내가 애를 먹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지나가게 되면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내가 이제 지나가는데 이게 <laughs> 양말입니다. 이게 되게 쌉니다. 그래서 10컬인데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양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태리까지 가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짜집기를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학교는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80세가 넘으셨는데 그래도 다 이게 밑에서부터 밑바닥에서부터 배웠기 때문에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절대로. 그래서 이렇게 노점에서 이렇게 하고 계시지만 이게 되게 싸기 때문에 경쟁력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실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신발 이게 양발 신어보면 또 촉감이 있을 것 같아요. 부드럽고. 그래서 어떤 양발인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양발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얘기를 한번 해주실까요? 이 양발이 어떤 점에서 딴 양발과 메이커 있는 양발과 다른지를 한번.
실이 피피사 아크레니시사디 코마라고 그래, 코마.
예, 예,
돈도 10원짜리가 있고 5만 원짜리가 있잖아요.
예.
제일 좋은 실이니까 이제 좋은 거지.
그러니까 그 백화점에 들어가게 되면 이것도 5만 원짜리가 되고, 그래, 아니 5만 원짜리는 안 돼도 이제 되게 비싸다 이거죠.
실이 좋아야 양말 좋잖아. 아니 5만 원짜리 안 돼도 비싸지. 한 4배 반 정도 비싸요.
4배 반 정도가 그 백화점에서 팔게 되면 그렇게 비싼데, 이게 여기서 이제 노점에서 이렇게 팔게 되니까 사람들이, 서민들이 이렇게 사가게 되면 경제적으로 좋은데, 사람들 자존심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사지 않고 또 백화점에서 사시는 분들, 여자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그 말이 맞. 이신 있잖아.
다 그것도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자기 체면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 자기 이시가 있잖아.
<laughs> 자기 이신이 있기 때문에. 아니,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게 다, 그렇게 브랜드 있는 그렇게 명품 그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냥 우리가 모든 사람들 다 공감해주고 막 호응해줄 때 더 잘할 수가 있고 그러는데, 지금 어렵기 때문에 장사들이 잘 안 돼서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렇게 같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막 화이팅을 외치고 막 힘을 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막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자기가 용기를 내지 않으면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장사들이 너무 안 돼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게를 얻어가지고 하시는 분들 가게에서 내야 되고, 또 노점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자기 인건비를 좀 만들어 가야 되는데 사람이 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막 전부가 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장사가 안 돼서 울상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그분들을 또 이렇게 기분을 좋아지라고 내가 양말을 내가 샀습니다. 열 커리를 샀기 때문에 그분께서 되게 기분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기분을 좋게 하려면 막 사야지. 가만히 보고만 있으면 되지 않고 막 가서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상대방을 즐겁게 하려면. 상대방이 즐거우면 내가 즐거워지는 거야. 어? 상대방이 웃으면 내가 웃게 되는 거야. 내가 어떻게 웃음이 나오냐고. 내가 이렇게 사막과 같은 세상에서 내가 웃음이 어디서 나와? 어? 다 상대방이 웃어줄 때 내가 웃는 거야. 내가 기쁨이 오는 거야. 기쁨이 전해 오는 거라고. 그래서 이게 그 사람도 좋지만 상대방도 물건 팔아줘서 좋지만 내가 사는 사람도 좋은 거야. 그 사람이 웃어주고 또 반갑게 해주시고 또 내가 양말이 필요하잖아. 싸잖아. 한 컬에 1,000원. 그때 500원이었는데 지금 이제 올라가지고 500원이 올라가지고 1,000원, 1,000원 받는 거야. 만약에 1,000원 주고 줄 테니까 이거 한 컬에 만들어라고 하면 절대로 만들지 못해. 기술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양말을 어떻게 만들 수 있겠어. 많은 세월에 걸쳐서 기술을 습득해서 이렇게 만들어 내는 거야. 이렇게 면도 되게 좋아. 가서 실도 살려면 되게 비싸잖아. 자재값이 비싸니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